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삼성중공업이 모처럼 오늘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주가 자체가 굉장히 좋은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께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어요. 자, 이런 캔들을 한번 찾아봅시다. 자, 우선 양이 나오고 음이 나오는 캔들을 찾아보고요. 이렇게 나오는 캔들이 있고 또 양이 나오고 중간에 양이든 음이든 윗꼬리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윗꼬리가 이렇게 나오는 캔들 다음에 음이 나오는 캔들이 있어요. 이렇게 요 캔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예, 찾아보면 자, 우선 여기서 하나 보이네요. 여기서 하나 보이고, 그쵸? 여기서도 비슷하게 하나 보이고, 여기서도 하나 보이고, 그쵸? 자, 뭐 요 정도, 그쵸? 여기서도 자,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죠? 요렇게. 이건 아니고, 그쵸? 이러한 캔들이 나오면 뭐냐면 기본적으로 이러한 캔들은 하락을 부추기는 캔들. 뭐라고요? 하락을 시키는 캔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가끔 이렇게 주식 매매를 하다 보면 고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약간 나타나는 현상을 보는데 이런 캔들이 나타나는 보다 거의 고점에서 나타난다고 보시면 이런 거, 그쵸? 양과 음, 그쵸? 양과 음도 많이 나타나잖아. 양과 음도. 그래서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두 캔들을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반대로 또 있어요. 이렇게 음이 나오고 양이 나오는 캔들이 있어. 음이 이렇게 나오고 양이 나오는 캔들이 있어요. 또 이런 거 이렇게도 있고, 또 아까처럼 음이 나오고 요번엔 또 이렇게 아래꼬리 같은 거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양이 나오는 캔들이 있거든요. 요런 캔들을 한번 찾아봅시다. 자, 우선 여기 하나 보여요. 그쵸? 그쵸? 그 다음에 자, 뭐 여기도, 그쵸? 자, 또 보시면 이건 이런 것도, 그쵸? 아래꼬리 이런 거. 요 정도 보여. 이런 것들은 뭐냐면 반전의 캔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라고요? 반전의 캔들이다. 그래서 이런 캔들이 나오면 저는 보통 이 캔들을 굉장히 좋아요. 이 캔들이 나오면 저 무조건 매수 들어갑니다. 대신 손절선은 여기에 절반을 이렇게 잡고 들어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캔들만으로도 우리가 보다 방향성을 확인을 할 수 있다는 거. 이 부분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한번 분석을 진행하도록 하죠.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박스권이에요? 굉장히 큰 박스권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박스권이에요. 근데 우리가 박스권의 탈출을 알기 위해서는 어떤 것 지표를 넣어놓으면 좀 좋냐면 한번 볼린저 밴드를 넣어 볼게요. 자, 볼린저 밴드 40선 정도를 넣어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자, 볼린저 밴드에 40선 정도를 한번 넣어 봅시다. 이렇게.
이렇게 넣어 볼게요. 자, 여러분들 볼린저 밴드의 가장 큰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예, 박스권 지표예요. 박스권. 대부분 밴드 안에서 이렇게 다 움직이죠. 그쵸? 그래서 이 밴드 안에서 움직이는 비율이 대략 80% 정도 된대요. 볼린저 밴드 안에서 움직이는 비율이 80% 정도 된대요. 그러면 나머지 20%는 밴드 밖에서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굉장히 적은 확률로 상단을 돌파한다는 것보다 주가가 강세로 갈 확률이 높겠죠. 그 다음에 하단을 돌파한다는 것보다 주가가 약세로 갈 확률이 높아. 우리는 뭐다? 강세로 가는 이 상단만 지금 노려보면 돼. 지금 얘는 최근에 상단을 한번 돌파했죠. 예, 그러면서 다시 재돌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거 상단선 얼마예요? 8,150원 정도만 확실히 돌파를 해주면 이 종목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어때요? 굉장히 몇 년을 횡보했어. 그렇죠? 그래도 보면 2017년부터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16, 17, 18, 19, 20, 21, 22, 23, 뭐 8년, 9년째를 말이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이제 얘가 시세가 나올 때도 되긴 됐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여기 8,750원이 확실히 돌파가 되면 굉장히 좋은 자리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주봉에서 여러분들 60일선의 의미는 뭘까요? 주봉에서 60일 이평선은 뭘까요? 저는 분기 실적선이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 뭐냐면 왜 그러냐면 우리가 한 달이 영업일수 대략 며칠이에요? 20일이란 말이야. 그쵸? 3개월이면 60일이죠. 분기 실적을 언제 발표해? 3개월마다 발표해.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60일선을 돌파하는 경우 실적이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우량주 같은 거 굉장히 잘 맞아요. 그럼 이건 240, 형광선 240선, 240선은 뭐예요? 1, 2년 실적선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실적이 좋아졌잖아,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오른 거고, 예. 반영해서 최근에 이제 주가가 내렸다가 다시 이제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는 것 뿐이에요. 자, 이거 기억을 하시고, 일봉에다 8,750원을 또 넣어요. 자, 이 종목은 근데 제가 좀 고민이 되는 게 있어. 뭐가 있냐면, 얘는 왜 이게 안 내려갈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참 안 내려가. 얘가 좀 내려가줘야, 얘가, 그쵸, 이 신용 잔고를 좀 내려가줘야, 얘는 주가가, 그쵸, 이제, 그쵸, 빠지니까 올라가긴 했는데 내려오면서도 거의, 그쵸, 변동성이 없죠. 저는 얘가 좀 내려가야 된다고 봐요. 얘가 확실히 내려가지 않으면 여기 돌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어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우리가 일봉에서 20일 이평선은 뭘까요? 저는 이평선을 굉장히 좋아해요. 일봉에서 20일 이평선은 뭐다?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라고 봐요. 추세를 보여준다. 자, 여러분들, 자, 물어볼게요. 이평선의 방향성을 믿으셔? 이평선의 방향성. 이평선의 방향성이라는 건 뭐야? 이평선이 상승으로 간다는 거는 주가가 상승을 한다는 거고, 그쵸? 이평선이 하락을 한다는 거는 주가가 하락을 한다는 거. 우리 다 알아. 이게 이평선의 방향성이란 말이야. 근데 여러분 이걸 믿고 매매하시냐고. 이렇게 상단 구간에서 매매하시고 하단 구간에서 매매를 안 하세요? 그렇지 않잖아. 대부분의 분들이 이러한 구간에서 매매하시고, 왜? 혹시나 상승할까 봐. 근데 여러분들이 이평선을 이기려고 하지 마세요. 이평선 못 이겨. 내가 1억 내가 이 하락에서 1억 산다고 이평선이 상승으로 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평선에 순응하는 습관만 길러주셔도 괜찮아요. 그냥 이 상승으로 돌아간 다음에 매매하셔도 늦지 않아요. 손절을 하셔도 되니까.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8,750원이라는 이 가격대가 중요하게 보고요. 단기적으로 뭐 다 아는 얘기야. 뭐 여기야. 그쵸? 이 가격도 굉장히 8,200원이라는 가격대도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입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그러면 매수를 해도 되냐고? 매수해. 매수를 해도 되는데 이런 거는 여러분들을 단기적으로 들어가실 거면 손절 잡으셔야 돼. 이거 장대양봉의 절반은 무조건 제가 손절선을 잡으라 그랬죠. 여기는 단기적으로 들어가실 분은 손절 잡고, 만약에 지금 들어가 계신 분들은 한번 큰 그림 봅시다. 예, 그쵸? 저는 만약에 크게 그림 그릴 거면 여기, 그쵸? 여기가 제일 중요한 자리니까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뭐 와도 좀 쫄지 말고 한번 갖고 가보시죠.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여기만 이렇게 확실히 돌파를 해주면 얘는 정말 좋은 흐름 나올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를 뚫으면 한 번 더 방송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매수해도 되는데 확실한 매수 타이밍은 8,750원 정도. 예. 그리고 여기가 어떻게 단기적으로 돌파하는지도 중요하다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예. 아, 그리고 제가 이것도 하나 만들었어. 맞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소통하려고 소통방을 좀 만들었어요. 바치올 주식 아카데미로 만들었으니까 입장하실 분들은 제가 상단, 뭐죠? 링크 만들어 놓을 테니까요. 링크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거는, 아, 그쵸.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큰 그림 7,100원 정도 잡고 한번 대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